보라미 패밀리.
안녕하세요. 저는 16개월 하은입니다. 하은이가 요즘 제일 좋아하는 건 바로 이 책들인데요. 책 중에서도 가장 좋아하는 건 바로 어스본 책이랍니다. 이건 깡총깡총 토끼. 이건 어흥 사자. 이건 훌훌 강아지. 이건 후후후후 부엉이. 이건 어흥 공룡. 하은이 읽고 싶은 책 골라봐요. 뭐 읽어볼까요, 하은이? 어떤 책 좋아? 깡총깡총 토끼 읽을 거야? 깡총깡총? 하은이가 제일 좋아하는 동물이죠? <laughs> 토끼 읽어볼까요? 짠! 이건 우리 토끼가 아니야! 꼬리가 너무 푹신푹신해. 푹신푹신하죠? 이건 우리 토끼가 아니요! 발바닥이 너무 거칠거칠해. 거칠거칠. 거칠거칠. 거칠거칠해. 이건 우리 토끼가 아니요! <laughs> 꼬리가 너무 복슬복슬해. 복슬복슬. 복슬복슬. 그 다음 우리 토끼 찾으러 가볼까? 이건 우리 토끼가 아니야! 눈이 너무 반짝반짝해. 이건 우리 토끼 아니야! 코가 너무 까끌까끌해. 이게 우리 토끼야. 귀가 아주 보들보들하거든. 하나 토끼 찾아줘서 고마워. 아니, 토끼 코 어디 있나? 토끼 코 여기. 엄마 코는 여기. 하은이 코 어디 있나? 하은이 코는 어디 있나? 여기.
어스본 브랜드는 영국 브랜드인데요. 이 우리 아기 첫 촉감 그림책 이건 뭐뭐가 아니야 이 시리즈는 영국 아기들이 굉장히 오래전부터 읽어온 유명한 책이라고 해요. 그리고 전 세계 13개국 아기들이 함께 보는 책이라고 해요. 촉감책과 그림책이 하나가 된 책인데요. 각 장면마다 다 다른 촉감을 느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하은이가 촉감이 있는 그 부분을 항상 잘 만지고 노는데요. 아기가 다양한 촉감을 느끼면 두뇌가 자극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다양한 촉감 자극을 해주면 좋다고 하는데 이건 이야기와 함께 촉감책이 같이 있어서 더더욱 두뇌 자극에 좋은 것 같아요.
우리 하은이 어디 어디 숨었니 책 볼까? 하은이가 좋아하는 여기는 동물들의 집. 와, 여기 뭐가 살까? 까꿍, 망아지가 살아요. 여긴 누가 살까요? 까꿍, 꺾이요, 까까까까까 닭이 사네요. 여긴 누가 살까요, 연못엔? 까꿍, 개구리들이 살아요. 근데 여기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이 구멍에? 까꿍! 우와, 새들이 살고 있어요. 다람쥐도 살고요. 누가 살까요? 나무 밑에? 까꿍! 토끼들이 살고 있네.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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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저 벌들이 벌통에 살아요. 까꿍! 꿀벌이에요. 흰거미가 이렇게 살고 있네요. 흙더미 속에. 우와, 여기 꽁꽁 얼어붙은 눈 속에도 누가 살고 있어요. 크크크크, 이게 누굴까? 까꿍! 북극곰과 아기곰들이에요. 곰들이 여기 살고 있구나.
어디 어디 숨었니 시리즈는요, 우리 아이 첫 과학책으로 추천합니다. 이제 걸음마를 막 시작하고 주변 사물과 현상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는 18개월부터는요, 이 과학책을 접하는 게 좋다고 해요. 아직 18개월이기 때문에 플랩과 구멍을 활용해서 놀이하듯이 접하는 첫 과학책인데요. 과학적인 지식을 설명하는 게 아니라 놀이하듯이 아이가 자연스럽게 알 수 있다는 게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만든 새가 정말 정교하고 감각적인 색깔이 참 예쁜 책인 것 같아요. 이 책을 만든 저자는 아기의 상상력과 창의력 발달을 위해서 이 책을 기획했다고 해요. 그래서 플랩과 구멍 장치를 활용한 거죠. 이 플랩과 구멍은요, 아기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돋우는 장치라고 합니다. 실제로 아기들 보면 구멍에 손을 넣는 걸 좋아하잖아요. 저희 하은이도 구멍에 손을 넣고 막 만져보는 걸 좋아하는데 이 책이 그런 상상력을 준다고 하니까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고 또 아기가 볼수록 좋아하니까 새롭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이제부터 아기에게 딱 추천하고 싶은 책이고요. 나중에 하은이가 3살, 4살, 5살 돼도 두고두고 활용할 수 있는 책인 것 같습니다.
색깔 따라 연주하는 실로폰북 어스본. 예쁜 소리가 나네. 엄마랑 반짝반짝 작은 별 쳐볼까요? 반짝반짝 작은 별. 색깔에 맞춰서 쳐보는 거야. 시작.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 동쪽 하늘. 같이 칠까? 에서도 서쪽 하늘. 아, 잘하네. 에서도. 우와.
아, 예쁘게 지네. 또 쳐볼까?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 와, 너무 잘했어요.
이 책은 어스본의 색깔 따라 연주하는 실로폰 북이에요. 제가 전에 육아서를 읽어봤을 때 아기에게 지금부터 실로폰 음악을 도레미파솔라시도 이렇게 쳐주면 절대 음감이 생길 수 있는 시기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실로폰 소리를 많이 들려줬는데요. 이 책 같은 경우에는 색깔이 바로 실로폰 색과 같은 의미라서 아기가 이 악보를 보면서 칠 수 있는 그런 재밌는 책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엄마가 노래를 불러주면 아기가 안정감을 느낀다고 하는데 지금은 듣고만 있지만 언어 감각과 리듬감이 쌓인다고 해요. 표현력과 감수성도 길러지고요. 아기도 스트레스를 받는 거 아시죠? 막 제멋대로 막 뚱땅뚱땅 이렇게 연주하면서 스트레스도 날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어스본 책들이 다 너무 그림도 예쁘고 색감도 예뻐서 아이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책인 것 같아요. 특히 이 색깔 따라 연주하는 실로폰 북은 영국에서 제작된 거라서 그런지 마더구스가 많더라고요. 한국에서 뭐 흔하게 듣는 그런 동요가 아니라 뭐 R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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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 Boat 뭐 이런 것들 영어 노래로도 아기에게 불러줄 수 있고 영어 공부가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될 수 있는 그런 책이라서 저는 추천하고 싶어요. 하은이 같은 또래의 아기를 키우고 계신 부모님인데 어떤 걸 보여줘야 되겠다 잘 모르시겠으면 이 어스본 그림책 추천할게요. 아이가 정말 좋아해요.
아빠도.
아빠도요? 아니, 아빠도 하네. 아니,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